안녕하세요. 영어쌤입니다. 지난 강의에 이어서 형용사가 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배워볼 건데요. 형용사의 가장 큰 역할은 바로 명사를 꾸며주는 거다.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데 보통 형용사가 한 개 단어가 있을 때는 명사 앞에서 꾸며주고 단어가 두 개 이상 결합해서 구를 만들어내면 뒤에서 명사를 꾸며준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전치사와 명사가 합쳐진 전명구에 대해서 배웠고 그리고 to 부정사로 사용되어지는 형용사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현재분사, 과거분사 그리고 관계사절로 이루어지는 형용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분사는 동사 뒤에 ing가 붙은 모양으로 생겼고 보통 뭐뭐하는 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 단어가 하나로 쓰이기도 하고 또 두 개 이상 결합해서 또 쓰이기도 하는데 ing로 이렇게 쓰여져 있는 예문은 예를 들면 짖고 있는 개라고 해서 barking dog라고 하든지 아니면 떨어지고 있는 잎이라고 해서 falling leaf 이렇게 꾸며주기도 합니다. 현재 분사의 가장 큰 특징은 지금 하고 있는 진행을 표시하거나 능동을 표시하는 데 사용됩니다. 1번 문장 볼게요. Books dealing with success and happiness are popular these days. Dealing부터 happiness까지 books를 꾸며주는데요. Dealing, 다루고 있는. 근데 무엇을 다루느냐? Dealing with success and happiness. 성공과 행복을 다루는 책들. 책들은 인기 있다. These days, 오늘날. 2번 문장 볼게요. The United Nations is an international organization promoting world peace, civil rights, and anti-terrorism. 현재 분사로 사용되어진 promoting부터 그 이하까지가 앞에 나와 있는 international organization을 꾸며주는 현재 분사 구로 사용되어진 거죠. 그래서 the United Nations가 주어, is가 동사 하면서 UN은 국제적인 기구이다. 근데 어떤 기구인지 뒤에서 설명하는 거죠. 증진하는 무엇을? World Peace, 세계 평화, 그리고 Civil Rights, 시민권, 그리고 Anti-terrorism, 반테러. 그 다음으로 또 형용사로 사용되어지는 과거분사가 있는데요. 과거분사는 우리가 동사의 3단 변화 외웠을 때 맨 마지막에 나오는 애들이죠. 동사 원형, 그리고 과거형, 마지막으로 과거분사. 과거분사도 형용사입니다. 과거분사도 마찬가지로 단어가 하나일 수도 있고 단어가 두 개 이상 결합돼서 분사구를 이뤄내기도 하는데요. 과거분사는 이미 완료된 내용을 말하거나 아니면 수동의 의미를 나타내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1번 문장 보실게요. Truth is like the moon hidden by thick clouds on a dark night. 여기서 hidden부터 night까지 앞에 있는 moon을 꾸며주는데요. hidden, 숨겨진 이라고 해석을 하죠. 수동태의 의미로서. 그래서 누구에 의해서 숨겨졌냐? Thick cloud, 짙은 구름에 의해서 숨겨졌다.
언제요? On a dark night. 어두운 밤에. 현재분사와 과거분사의 차이점은 현재분사는 진행과 능동을 나타내고 과거분사는 완료와 수동을 나타낸다. 과거분사와 거의 세트처럼 사용되어지는 이 by는 뭐뭐에 의해서 라고 해석을 하고 실제로 과거분사를 한 행위자가 그 뒤에 나오게 됩니다. 아래 문장을 볼게요. Things acquired with little effort are easily lost. 여기서 acquired라는 분사부터 effort까지 앞에는 things를 꾸며주는데요. acquired가 과거분사이기 때문에 취득되어진 또 얻어진이라고 수동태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with little effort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전치사 더하기 명사구나, 얘도 전명구구나, 앞에 있는 걸 꾸며준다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전명구 형용사는 반드시 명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명사가 반드시 그 앞에 있어야지만 이 아이가 전명구로서, 즉 형용사의 역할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데 얘 보세요. With little effort 앞에 acquired라는 분사, 즉 명사가 아닌 애가 나왔죠. 그런 경우에는 명사가 아니다. 그러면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는 두 가지 역할이 있어요. 앞에 명사가 있을 때에만 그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명사가 아닌 아이들을 대부분 왔을 때 동사 형태가 왔다거나 이렇게 acquired 같은 아이들이 나왔을 때 부사입니다. 마지막으로 형용사로 사용되어지는 관계사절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관계사절은 정말로 많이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한 내용만 설명드리고 관계사절에 관련된 내용을 따로 하나 더 영상을 만들도록 할게요. 관계사절은 가장 큰 맥락으로 보자면 관계대명사로 이루어지는 관계대명사절, 그리고 관계부사로 이루어지는 관계부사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각각이 대명사, 부사가 구분되어지는 이유는 그 절 속에서 명사를 대신해 줄 때는 대명사고요. 부사를 대신해 줄 때는 부사절로 사용됩니다. 1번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Big jobs usually go to the men who prove their ability to accomplish small ones. 여기서 who라는 이 관계사부터 ones까지가 앞에 있는 the men을 꾸며주게 됩니다. 그래서 who부터 이하까지가 뭐뭐하는 사람들이라고 해석을 하겠죠. 그래서 어떠한 사람들인지 먼저 살펴볼까요? Who prove, 증명하는 사람들. 근데 증명하는데 무엇을 증명하느냐? Their ability, 그들의 능력을 증명하는. 그쵸? 그리고 나서 to accomplish라는 to 부정사가 앞에 나와 있는 their ability, 그들의 능력을 또 꾸며주는 형용사로 사용된 겁니다. 성취하는, 그래서 무엇을요? 작은 것들을 성취하는 능력을 증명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사람들을 뒤에서 쭉 꾸며준 게 보이시죠? 그래서 big jobs, 큰 일들은 go, 간다. 누구에게요? To the men, 사람들에게. 자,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2번 문장 볼게요. The only thing we have to fear is fear itself.
이렇게 명사 그리고 명사, 동사가 나왔을 때는 명사, 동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어디까지 끊어주느냐? 진짜 동사가 보이기 전까지. 아래 문장이 그래서 똑같은 문장인데 여기서는 that이 생략이 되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는 경우죠. 그래서 이렇게 that이나 which가 살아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아, 얘가 관계사절이구나. 그래서 앞에 있는 애를 꾸며주지 라고 반드시 바로 찾을 수 있는데 이 that이 생략이 됐을 때에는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마시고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시는데 어떻게 발견해요? 명, 명, 동. 이 명명동은 이 주어, 즉 명사가 주어 자리에 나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쓰여지고요. 목적어 자리에 쓰였을 때는 동사 뒤에서 이렇게 명명동이 있는 것을 발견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단어가 여러 개 결합되어서 구나 절로 표현이 되는 형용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